주행심사 1경주 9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초반 선두 안쪽에서 2번 길벗, 바깥쪽 7번 백두여왕과 외곽으로 9번 강철바람이 빠른 출발, 2번, 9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원율기세 2번 길벗, 천기영웅과 전력 향상의 자마, 3살짜리 암말로 부담 중량은 53kg. 주행심사를 불합격하고 다시 받고 있는 신마입니다. 외곽으로 9번 강철바람, 천기제주와 팩트체크의 자마, 2살짜리 거세마로 부담 중량은 54kg. 능력 미달로 주행 지정을 받은 제신마필입니다. 2번, 9번 두 마리가 먼저 앞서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3위권 안쪽에서는 1번 캡틴 미소, 바깥쪽 6번 안득수기세 장타제주가 근소하게 3위권 이끌고 있고 바로 뒤편 안쪽 7번 백두여왕이 5위권에 처져 있습니다. 선두 원유기세 2번 길벗, 3마신차 여유가 있고 바깥쪽 1번 캡틴 미소가 중반 2위권까지 빠르게 격차를 좁혀나갑니다. 한영민 기수와 함께 첫 호흡을 맞추는 1번 캡틴 미소, 청마시대와 한라 여왕의 자마, 바깥쪽 1번 캡틴 미소가 종반 선두로 2번 길벗이 2위권 내, 바깥쪽 6번 장타제주, 1번, 2번, 6번 세 마리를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